영덕에 왔어요.
아저 산작간 어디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저쪽.
아, 쏟아준다고.
이야, 갈매기 봐라. 와, 멋지다. 비행한다, 비행. 오! <laughs> 샥 내려앉네.
얘는 못 날라요.
네?
얘는 못 날라.
얘는 <laughs> 오.
안 날르고 있어. 못 날라 저봐. 또 내려가잖아. 이게 날개가 없어서.
아우 이쁘다.
어.
어, 너무 이뻐.
이야, 멋지다.
세상에. 쟤네들이 얌전하게 앉아있네. 자세히 이렇게 해서 앉아있는 거 보니까 날아갈 때만 봤는데 이쁘네.
아. 응?
엄청 이뻐.
되는 게 더 낫잖아.
응? 아니, 이쪽은 다 잘 돼. 어, 그쪽은 햇빛이라 내가 못해.
이렇게 서야지.
네.
어, 어떻게 서야 돼?
이렇게 그렇게 서야지.
응. 어, 얘들 봐. 어, 너무 이쁘다. 이야, 겨울 바다가 너무 좋아요. 아, 저기. 야, 뒤만 돌았으면 바람이야. 와. 그대 그리고 나. 최진실, 박상원, 차인표, 송승헌, 최불암, 김혜자 이렇게 등장했네요. 끝까지 가봤어요? 끝, 끝에 뭐가 있어요? <laughs> 아이고, 오래간만이네. 이러고 있으면 바람 소리가 되고 등지면은 따뜻해. 대게. 어우, 이건 박달대게, 울진대게. 울진대게 먹어야지.
대게를 여기다 찌네. 이십오 저런 숫자는 뭐예요? 크기. 아, 저렇게 시간. 아, 대게를 먹으러 가자. 이거는 러시아 대게네. 그냥, 그냥 다 건져 먹었잖아.
네, 그냥 신나게, 예, 번지수도 없이 먹었습니다.
물회에 국수를 마는 거래요. 들어서 시원한가?
네네, 배가 들었습니다.
와, 이게 가만있어 봐. 우리 네 명인데, 아, 네 개 맞네.
머리 네 개.
아, 또 세 개인 줄 알고. 우리 넷이 실컷 먹읍시다. 김이 모락모락 나네.
다리도 다 셜게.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laughs> 귀한 저기 대게를 먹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 네, 이렇게 저기 이백만 원 후원해 주셔가지고 우리 사십팔 명이 회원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너무 먹기 바빠요? 네, 머리가 네 개래요.
다섯 마리요.
어? 그러면 다섯 명이 먹는 거네? 맛있게 드세요. 오, 야, 살이, 살이 통통이 들었네요.
아우, 맛있어요.
아, <laughs> 음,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들 먹네.
맛있게 생겼어요.
운전하시는 저, 우리 저 기선적 우리 크루님께서 저, 저 기증한 거예요. 예? 막 저 십칠 년산 한 잔씩 따를 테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와,
아니,
맛있게 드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나도 전혀 몰랐어. 저, 저 매운탕 이건 따로
한번 건배사도 하세요. 쏘셨는데.
신문에 나가지고.
우리 십육 기 선배님들이 쏘셨는데 건배사도 좀 해보셔요.
이거 중단하시고 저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에, 저 오늘 이 저 이천이십 년 새해 우리 저 길동무 첫 모임입니다. 십육 기 선배님께서 이렇게 또, 어, 푸짐하게 저걸 저 우리가 먹을 수 있, 저 있게 돼가지고 하고, 처음에 나도 이거 저 이 까만 그릇에 나오는 게 난 뭔지 몰랐어요. 이거를 한참 있어갖고 그냥 먹는 건 줄 알고 먹는데 이게 내가 특별하게 이 저 물회를 시킨 거예요.
물에.
이게 이게 만 팔천 원짜리 한 건데 이거 육수 넣고 그 다음에 국수 넣어야 되는 건데 그냥 몰라갖고 다 드시고 저 그랬더라고. 예. 하여튼 저 반갑습니다. 제가 에, 만수무강하면 여러분들은 부귀영화 합시다. 아시겠죠? 부귀영화. 야, 우리 길동무 만수무강!
열심히 하겠습니다.
완전 부귀영화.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귀딱지, 이건 내 거, 이건 내 거. 이, 야, 그것도 한번 찍자. 귀딱지에서 나온 건데 맛있나 먹어봐봐. 어떤가? 맛있어? 끝내줘?
육수 국물이에요? 네. 아.
대게 육수물? 어, 어서 라면 한번 넣어보세요.
네, 해물 육수가 맛있어.
어, 글쎄. 국물이 맛있으니까.
라면 끓이면 정말 맛있어.
아, 아.
라면이 익었어?
어, 워낙 들을 때 먹는 게 맛있어. 너무 빨개. 국물 좀 떠 먹어봐.
모델려 계좌번호 가르쳐줘.
어때?
맛있어. 맛있죠?
아, 나, 내가 웃어 죽겠어.
얘는 큰데 울진 대게는 이런 박달대게 있잖아요.
네. 네.
이십만 원, 뭐 이십.
아, 우와. 이게 몇 분간 찐 거야? 이십오 분. 시간은, 찌는 시간. 다 달라요? 아, 크기에 따라 틀린 거야? 종류에 따라? 오, 우와. 네. 이거 굵은 거네. 우리 먹은 거보다 더 굵어. 아우, <laughs> 예?
살이 그래 꽉 안 차 있어가지고 일부러 꽉 찾는 걸로 보내드린 겁니다.
글쎄 말이요. 오천 원 더 해가지고.
이만 원 더 싸게 해드릴 겁니다, 마리당.
아, 이야. 아, 이렇게 씻어서 저기 찌는군요.
만 오천 원부터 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어떤 게 이게 얼마짜리야?
요건 좀 굵은 거.
지금 저 굵으네. 어?
이건 얼만데?
칠만 원.
어? 한 마리에?
아까 그거, 그, 그거는 원래 가격은 칠만 원짜리.
아,
어.
보시면은
아, 지금 먹고 온 사람이니까 같은, 같은 가격.
이십일만 원 적혀져 있잖아요.
세 마리에?
아, 아, 그게 또, 예.
그러니까 아까는 단체니까 제가 그냥 얘기를 전화를 계속 받아갖고.
그렇죠.
얼마 주고요?
요거는 제가 팔만 원씩 해드릴게요. 요거는 요 사이즈거든요.
훨씬 크네.
팔만 원씩이야? 같이 찍고 먹을 건데 좋은 걸로 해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이야, 진짜 굵다, 얘들. 우와.
다, 다 똑같은데.
<laughs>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거 줘.
이게 더 큽니다. 그거 드릴게요. 그것도.
아 이렇게 크구만 뭘.
아니, 내비둬봐. 이게 더 크대잖아.
어머 이렇게 큰데 왜 그래?